One, two, three, four, five. 지금은
이 길 끝까지 간다.
빠바바바라바바라바바바.
날 쓰러뜨린다고?
지금은 꺾어 꺾어. 오케이. 아프다. 이러면 다시 들어가고요. 컷! 오케이. 일로와. 카타! Double kill! Double kill! 응? 꾸렐 메스테어 일 to the 스테. Wow! Wow! 기분이가 좋아요. 왜? 꿀열매까지 뺏어 먹었거든요.
말은 그럴싸.
꿀열매 도둑 야스오 사삭 삭 하세게이! 맞췄다. 방금 나 맞췄어. 봤어?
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이다.
이게 돈! This is money!
감사합니다.
카타!
열심히 하겠습니다.
Double kill! Good job. 아, 유튜브 들어가서 차단 매기고 왔어요. 억지로 착한 사람이 되어보려고 했지만 난 착한 사람은 아니라서. 난 그냥 좋은 사람. 카타! 아니, 레벨 차이가 나는데 이걸 왜 덤벼? 용을 먹겠다는 거야? 야, 이블린 빨리 와라.
내가 내게
오케이. 야, 좋다. 이거 연승각? 그런 건각. What is your build? Oh, oh, wait a minute, wait a minute. Game over 후에 I open. Understand? 지금 it's time, gaming tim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h, thank you, thank you. Where are you from? 왜 갑자기 말이 없어? 아, 네 국가 country 어디냐고. 나는 기다릴 수 있습니다. 나는 말레이시아에서 왔습니다. 어, thank you, 말레이시아.
잠들 수
말레이시아. 거기에 그거 있잖아, 사원. 그 temple, temple. I know, I know. 그 어쩌고 temple. 하세게이! 쓱 들어. 꿀열매 스테어 일 to the step. Wow. Oh yeah. 뺏어먹는 꿀열매의 맛. Wow. Oh yeah. 이게 뭐야? 아칼리다. 저 컷 잘랐어요. 카타! Fire! Fire! 카타! You know? 점화, 점화, fire.
아칼리. 에! 오케이? 야, 이블린 너가 있는데 그걸 이게 안 돼? 아니, 네가 있는데도 안 돼? 뭐야 이거? 뭐야? 일로 와. 아이 아이. 야, 뒤질 거면 나한테 뒤져야지. 이블린한테 뒤지면 어떡해, 바보 대머리야. 이. 대머리, you know 대머리, 스킨헤드. 오케이? 대머리. 대머리, skinhead is Korean 대머리. 리신 is 대머리. You know? 아, 진짜. 이게 돈! This is money! 일로와. 하하! 하, 무서워? 하, 점멸. 아니, 풀핀데 점멸을 왜 써? 무서워? 아, 진짜. 아시아 서버? 어, 예. 동, 동아시아 서버. East Asia 서버. You know? East Asia. 아, no, no, no. Japan 서버, Japan 서버. But I am Korean. 오케이? 근데 Japan 서버인데 그 동남아시아 친구들이 많이 와. 알아들어? 너 한국말 좀 하니? Do you speak Korean? 하세계 이게돈 This is money. 그게 숨어 있을 거라고 생각한 거야? 쟤 뭐야? 올라프 귀엽네. 거기에 딱 숨으면은 내가 못 봤을 줄 알았어? No, I understand little Korean and Japanese. 어, 나도 Japanese. 오코노미야키, 타코야키, 라멘, 오이시, 이라샤이마세, 고봉구다사이, 이타다키마스, you know? 고봉구다사이. 그치, 좋아하지. 내 개그가 외국 친구들이 좋아한다니까. 애들 빵빵 터져요, 진짜. 외국인들이 내 개그의 진가를 알아주는 것 같더라고. 한국인들은 뭔가 웃음에 각박해. 여기 있네. 너 나 없었으면 잘릴 뻔했다, 이블린. 어? 나 없었으면 잘릴 뻔했어. 알아? I save 이블린. You see? 괜찮아. 내가 봤어. 내가 이블린을 살리는 걸 봤어. 막아주고. 오케이. 어? 다람쥐. 일로 오세요.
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
하세계! 아하. 이거 대머리까지 딱 맞춰가지고 This is money 했으면은, 아, 뭐야 이거.
이게 돈! This is money! 어, 가비. 아깝다가 영어로 뭐야? 나 가는 중이야. 컷! 용 잡아 그럼. 오케이. 이 차는 다 밀었네. 아직, 아직 뭔가 약하다.
과거보다 한 발 앞서 나간다.
카타! 하세계! 아, 이거 뭐야? 안 맞았어. 아니, 아니! 이거를! 오케이, 잘랐다. 하세계! 오케이. 야, 뭐야? 뭐해? 야, 이즈리얼 뭐해? 큰일 나, 큰일 나. 일로 와. 너도 큰일 나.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오케이. 빠져. 아, 나 욕 먹을래. 아, 남장 먹으면 쟤들 항복한단 말이야. 나 욕 먹을래. 지금 내가 깡패다.
덤벼봐. 끝은 내가 내겠지.
내가 깡패. 이게 몬스터들을 쳐보면은 내 딜량이 가늠이 되거든. 나 이제 빠꾸 없어요. 빠꾸 안 해도 돼요. 불장로 내가 챙겨주겠어요. Good job. 오케이. 하세계. 그 게임 끝났네. 카타. Easy. 쉽죠? 간단하죠? 자, 헤이, 템트리, 템 build build, 아이템 build, 폭풍 갈퀴, 마법사 최후, 헤르메스, 무한의 대검, infinity 무슨 sword지? 그리고 몰왕, 이거 가드 엔젤인가? 오케이, you know? But, but, mid, 상대팀 enemy, enemy mid, 마법사, 마법사가 wizard, 에이피, 에이피 챔피언, 오케이? 아리, 그리고 방금 누구였지? 아칼리, 트위스티드, 그런 애들일 때 this, this build, 오케이? 그리고 another build, 에이디, Enemy, mid, champion, 에이디, this, this. 오케이? 나는 멍청한 팀원 때문에 플래티넘. Oh, understand, understand. Troll, troll, solo rank, troll machine들. Tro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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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oll. My team, troll, troll, troll. 적팀, 적팀 is 헤라클레스. 오케이? My team troll, enemy team 헤라클레스. Oh no. This is solo rank game. Oh no. 다 알아듣잖아요. 그쵸? 영어 어렵지 않아요. 의사소통만 되면 됩니다. 두려움을 없애세요. 저봐, 빵빵 터지잖아. 외국 친구들이 내 개그를 좋아한다니까. 나도 드라마를 보고 거기서 배운다. No, no, no. Korean drama is trash drama. I like mid, mid, 유에스에이 drama, Netflix, you know? Netflix number one. But Korean drama is trash. All die. 아파서 sick die. Boom, boom die. 카. 음, 빵, 빵 die. All die. Korean drama. Yes, yes. Penthouse every okay. Okay, you know. 이래서 die, 저래서 die.